투표를 통해서 홍성윤 씨와 유미 씨가 다음 라운드 진출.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인기에 힘입어 시청률 13.2%, 순간 최고 시청률 14.2%를 기록하며 무려 7주 연속 동시간대 전체 1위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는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깊이 미스트롯4 열풍에 빠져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8회 방송에서 다음 라운드 진출을 좌우할 핵심 관문, 바로 에이스 대결의 결과를 하나하나 꼼꼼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더불어 대국민 응원 투표 4주차 결과를 토대로 5주차 TOP5 판도를 어떻게 예상할 수 있을지 자세히 짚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팀의 명운을 한 손에 쥐고 있는 에이스 대결에 대한 심층 분석입니다. 첫 번째 에이스는 홍성윤입니다. 타 장르 무대 출신으로 마스터 예심에서 선을 차지한 홍성윤은 트로트계의 숨은 보석이라 불릴 만큼 탄탄한 실력을 갖춘 참가자입니다. 그의 가장 큰 장점은 맑고 힘있는 음색과 품격 있는 정통 창법입니다. 예심 무대에서 만개화를 부를 당시 투명하게 울려 퍼지는 목소리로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고 마스터들은 정통과 트로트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구나 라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홍성윤의 무대는 한마디로 영리함이 돋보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데 그치지 않고 곡의 메시지를 깊이 해석해 무대 구성까지 완성도 높게 끌어올리는 능력을 지니었습니다. 이번 메들리 팀 미션에서도 흥행열차 팀의 중심 멤버로서 팀 전체의 분위기를 끌어올리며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냈습니다. 특히 홍성윤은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큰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무대를 거듭할수록 표현력과 안정감이 눈에 띄게 좋아지며 한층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에이스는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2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길여원입니다. 길여원의 최대 강점은 뛰어난 비주얼과 탄탄한 가창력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걸그룹 센터를 연상케 하는 외모로 시선을 사로잡는 동시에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구성진 트로트로 관객의 귀를 사로잡으며 강한 무대 흡입력을 보여줍니다. 본선 2차 데스매치에서는 주현미의 눈물의 블루스를 선곡해 15대 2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승리를 거두며 실력을 확실히 증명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길여원의 무대 스타일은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지키면서도 젊고 세련된 감각을 더해 신세대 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고음 처리 또한 깔끔하고 감정 표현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깊이가 있어 다양한 연령층의 지지를 고루 얻고 있습니다. 이번 메들리 팀 미션에서 길여원이 속한 미스청바지 팀은 단 1점 차이로 아쉽게 2위를 기록했으며 이번 에이스 대결 결과에 따라 팀의 운명이 크게 갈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에이스는 왕년부 출신의 레전드 가수 유미입니다. 90년대 발라드 여왕으로 활약했던 유미는 이번 미스트롯4를 통해 트로트 무대에 처음 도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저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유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장르를 가리지 않는 자유로운 음역과 전설적인 고음입니다. 발라드에서 다져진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이 트로트와 만나며 강렬한 시너지를 만들어냈습니다. 본선 2차 데스매치에서 저그와 맞붙은 무대는 단 한 표 차이로 패배했지만 그 무대 자체는 명승부로 남으며 유미 역시 레전드 무대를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패배를 계기로 유미는 더욱 단단해졌고 메들리 팀 미션에서는 철록담과 함께 홍연 듀엣 무대를 선보이며 소름돋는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유미의 무대는 시작과 동시에 분위기를 압도하며 고음을 터뜨리는 순간 관객 모두를 숨죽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네 번째 에이스는 민요 전수자 출신 이소나입니다. 마스터 예심에서 진을 차지하며 정통 트로트의 혼을 가장 잘 보여주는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소나의 가장 큰 장점은 시원하게 트인 발성과 탄탄한 기본기입니다. 민요와 트로트의 장점을 절묘하게 결합한 창법으로 이것이 진짜 트로트다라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본선 2차전에서는 허찬미와 맞대결을 펼쳤는데 화려한 퍼포먼스의 허찬미와 달리 이소나는 정공법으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결과는 아쉽게 패배였지만 마스터들은 두 사람 모두 완벽했다며 선택이 어려웠다고 평가할 만큼 수준 높은 무대였습니다. 이소나는 민요 특유의 청량한 고음과 정확한 음정을 바탕으로 중저음의 깊이와 울림까지 겸비해 곡의 서정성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통에 충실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는 그녀의 스타일은 특히 트로트 마니아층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에이스는 현역 6년차 가수 장애리입니다. 라틴 댄스 여신이라는 별명답게 화려한 퍼포먼스로 미스트롯4 무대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장애리의 강점은 안정적인 가창력과 고난도, 댄스 테크닉을 동시에 소화해내는 능력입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역동적인 턴과 라틴 특유의 에너지는 한편의 쇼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동시에 카리스마 넘치는 보컬로 여운을 남깁니다. 장애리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며 화려함과 절제의 균형을 완벽하게 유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격렬한 퍼포먼스 속에서도 노래의 중심을 놓치지 않는 프로다운 면모가 돋보입니다. 이제 4주차 응원 투표 결과를 바탕으로 5주차 TOP5 예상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4위와 5위는 윤서와 윤태화의 경쟁 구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사람 모두 4주차에 각각 4위와 5위를 기록하며 상위권을 유지했지만 순위 변동의 여지는 충분합니다. 윤서는 본선 1차 팀 배틀에서 미를 차지했고 2차 데스매치에서도 홍성윤을 상대로 선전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무대가 거듭될수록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어 5주차에는 3위까지 도약할 가능성도 점쳐집니다. 반면 윤태화는 17년차 현역 가수로 정통 트로트의 기본기가 매우 탄탄하지만 젊은 층의 지지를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2위와 3위는 허찬미와 옐리아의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두 참가자 모두 상위권을 유지하겠지만 순위가 바뀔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허찬미는 메들리 팀 미션에서 흥행열차 팀을 이끌며 중간 순위 1위를 차지한 점이 큰 강점입니다. 반면 이엘리아는 상승세가 매우 가파릅니다. 3주차에 처음 top 5에 진입한 뒤 4주차에는 3위까지 올라섰으며 회차가 지날수록 그녀만의 독특한 감성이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길여원은 5주차에도 1위 자리를 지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메들리 팀 미션에서의 활약은 물론 폭넓은 대중적 매력이 그 이유입니다.